안녕하세요. 게코랜드 쭈쌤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 집에 어, 고퀄라인 어린이들을, 네, 고퀄라인 크레 어린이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아성체급, 음, 아성체급이고요. 이제 빅베이비에서 아성체급. 여기는 이제 릴리 하이트는 팔 그램이고, 바브, 얘는 바브 이 세예요. 바브 이 세는 십이 그램이고, 그리고 샤넬이는 십구 그램, 구찌는 십팔 그램 됐어요. 이제 어린이들이죠. 네, 아, 고퀄 어린이들. 자, 우리, 우리 엔젤이부터. 네, 엔젤이는 네, 이제 뭐 수컷으로 확장된 애예요. 릴리 하이트 수컷이고요. 어, 요 아이는 이제 full fin, full fin 릴리 하이트고, 처음 데려왔을 때 이제 이 그램 때 데려왔는데 지금 이제 구 그램 됐더라고요. 그래서 처음 왔을 때보다 엄청, 엄청 하얘졌어요. 자, 네. 레터럴도 점점 점점 꽉 차고 있고, 그리고 dorsal, 여기 이제 등을 dorsal이라고 해요. 그리고 뾰족뾰족 나온 게 핀인데, 이제 핀도 점점 점점 두꺼워지고 있고, 그리고 약간, 보자. 네, 이, 어, 지금 이렇게 핀에서 약간 이제 조금 drippy도 보이고, 네, 많이 예뻐졌어요. 음, 데려온 게 후회되지 않을 정도로 점점 예뻐지고 있습니다. 네. 너무 어, 잠시 깜깜했죠. 자, 얘는 이제 바브예요. 이제 말 그대로 이제 바브 이 세고요. 그러니까 부모 개체가 이제 바브인 아이예요. 부모가 둘 다 바브인지는 모르고, 어, 수입 개체라서 부모가 양쪽이 다 바브인지 한쪽만 바브인지는 네, 샵에서 모른다고 하셨고요. 요 아이 같은 경우에도 네, 엄청, 네, 엄청, 엄청 고퀄이죠. 지금 레터럴, 옆구리를 레터럴이라고 하는데 레터럴이 꽉 찼어요. 일로와, 일로와. 네, 요렇게 지금 레, 어, 지금 옆구리가 이제 꽉 찰수록 좀, 음, 컬이 일단 좋다고 보시면 되고요. 얘는 아직은, 음, 좀 더 커봐야지 알 것 같아요. 얘는 보자, 약간 이제 레드기도 있다고 하, 하셨거든요. tangerine의 레드에 지금 이제 크림, 오렌지, 레드. 네, 이런 식으로 이제 발색이 올라올 거라고 했는데 아직까지는 레드는 구경도 못했어요. 그래서 자라봐야지 조금 자라면서 반전이 있을 것 같은 아이인데, 음, 아직까지는 기대를 하고 있어요. 자, 있어 있어. 너도 수컷이고. 얘가 지금 릴리가 암컷이길 바랬거든요. 얘네 둘이 릴리하고 바브하고, 어, 릴리하고 바브하고 짝지어 주고 싶었거든요. 근데 둘 다 수컷이라서 물 건너 갔어요.
아쉽다. 자, 릴리가 수컷이 있으니까, 네, 그래서 암컷이었으면 했고요. 얘는 샤넬하고 구찌는 이제 같이 데려온 아이예요. 같은 날 데려온 아이인데요. 얘 같은 경우에는 샤넬이가, 어, 십구 그램, 한 이십 그램 됐겠다. 얘는 정말 반전이 있는 아이예요. 얘도 일단 고퀄 라인인데요. 처음에 데려왔을 때는, 어, 약간 베이지색이었어요. 베이지색. 베이지색이었는데 이렇게 자라면서 다크해졌어요. 거진 뭐 블랙 블랙 같은 느낌? 그죠? 음, 완전히, 네, 베이지에서 완전히 다크하게 변했고요. 요 아이도 이제 full fin 아이고요. 이제 full fin의, 어, tri, full fin의 tri 할리퀸인데, 음, 익스트림 베이비 때는 약간 익스트림으로 자랄 수도 있다고 했는데 지금 살짝, 음, 위쪽은 조금 약해요. 익스트림은 이제 아닌 것 같고, 네, 요 아이는 이제 dark full fin tri 할리퀸? 네, 할리퀸, 할리퀸. 네, 쿼드, 쿼드는 또 아닌 것 같고 할리퀸으로 봐야 될 것 같고, 예쁘죠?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구찌. 구찌는 얘는, 어, 슈푸드 먹기는 잘 먹는데 엄청 충식을 좋아하는 아이라서 귀뚜리인지 알고 자꾸 물려고 해요. 얘도 지금, 네, 어마어마하게 괴물로 자라고 있어요. 얘가 다행히 암컷이에요. 자, 여기서 쭉 여태 셋이 다 수컷이었고 얘만 암컷이에요. 어린이 중에 얘만 암컷. 자, 구찌야. 얘는 완전히 정말 호랑이처럼 자라고 있는 아이인데, 네, 암컷인데, 아, 얘는 충식을 더 좋아해가지고 아주 그냥 핀셋으로 귀뚜리 이렇게 딱 들고만 가면은 벌써 저기서부터 날라와요. 날라와서 먹는 아이예요. 음, 예쁘죠? 완전히 호랑이. 네. 얘도 완전히 그 옆구리가 완전히 꽉 찼어요. 위에까지. 도사리까지 완전히 붙어있는, 네, 꽉 찬 레터럴을 자랑하는 아이고요. tangerine기도 있고, 네, 얘는, 어, tangerine tri extreme 할리퀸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다리 쪽의 패턴이 아주 잔잔한 패턴이 아주, 음, 끝내주죠. 암컷인데 얘가 사실 수컷일 줄 알았어요. 얘가 엄청 활발해가지고, 네, 그런데 엄청 왈가닥한 암컷으로 자라고 있네요. 그래서 얘는 나중에 샤넬하고 짝을 지어야, 지어야, 지어줘야 될지, 바브랑 짝을 지어줘야 될지. 음, 그래도 너는 신랑을 고를 수가 있는, 아, 고르지는 못하고 우리가 고르는구나. <laughs> 네, 어쨌든 얘는 신랑감이 많은데, 음, 릴리도 있고 바브도 있고 샤넬도 있고 신랑감이 많은데 우리 수컷들은 큰일 났네. 음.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네, 오늘 저희 집의 크레 고퀄라인 어린이들, 어린이 개체들을 보여드렸습니다. 네, 여기서 마칠게요. 오늘도 달콤한 하루 되세요.